수도권에서 이런 조건이 한 번에 모인 현장은 이제 정말 드물어졌습니다. 특히 삼성전자 360조 원 그리고 SK하이닉스 122조 원 총 480조 원 메가 클러스터 직주 근접, 차량 10분 거리 최적 입지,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에게 지금 아니면 다시는 못 잡는다는 절박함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전 세계 유례없는 480조 원 반도체 투자, 그리고 진짜 직주 근접 아파트. 아마 다시 찾기 힘든 곳이라는 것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용인 처인구 특히 은하 3지구 일대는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메가 클러스터 조성과 반도체 특별법 시행, 그리고 완성된 교통망으로 새로운 주거와 투자 중심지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SK하이닉스 클러스터 차량 10분, 삼성전자 클러스터까지 완벽한 접근성을 자랑하는 직주근접 입지에 등장한 대우건설 푸르지오 브랜드 아파트가 바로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용인 경전철을 통해 기흥역까지 20분, 기흥역에서 수인분당선 환승으로 서울 강남, 분당, 판교까지의 출퇴근이 매우 편리하고 국지도 57호선으로 SK하이닉스 원삼면 반도체 클러스터와 바로 연결됩니다. GTX-A 노선이 지나가는 구성역 중심 복합 환승센터 개발, 경강선 연장사업 완성 시 경기광주역과 남사역 연결, 동탄이 신도시 연결 국지도 84호선 등 미래 교통망까지 모두 갖췄습니다. 용인시 처인구내 이마트, CGV, 처인구청, 경안천 수변공원 등 생활 인프라가 이미 완비돼 있습니다. 단지 바로 옆 도보 통학 가능한 초등학교 부지 계획, 용인초등학교, 용인중학교역 신학교 지정 등 명문 학군이 반경 1km 내에 위치해 자녀 교육에도 최적화된 환경을 자랑합니다. 은하 3cc, 경안천 수변공원, 45번 국도 상부공원 에버랜드 조경 도입 예정 등이 도보권에 있어 쾌적한 주거 환경과 힐링 라이프까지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이런 입지적 강점은 자연스럽게 반도체 클러스터 근무자들의 직주 근접 수요로 이어져 공실 걱정 없는 안정적인 투자처로도 평가받고 있습니다. 상품성도 확실합니다. 지하 3층에서부터 지상 28층, 총 2개 단지 2043세대 규모의 대우건설 푸르지오 브랜드 메가 브랜드타운으로 59타입과 84타입 등 실수요자 선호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2028년 2월 입주 예정으로 SK하이닉스 2027년 5월 가동, 삼성전자 2030년 가동 시점과 완벽하게 맞물려 반도체 클러스터 본격 가동과 함께 입주할 수 있습니다. 대우건설 푸르지오만의 그리너리 스튜디오, 피트니스 클럽, 골프클럽, 도서관, 체육시설 등 리조트급 커뮤니티 시설이 단지 곳곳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아파트는 전국 땅값 상승률 2위 지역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한 희소성 높은 반도체 클러스터 직주근접 단지로 장기 보유가치까지 모두 갖췄습니다. 하루 최대 1만 5천 명의 SK하이닉스 근로자와 삼성전자 클러스터 가동 시 상상을 초월할 규모의 고용 창출로 직주근접 수요가 폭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제로 국토교통부 발표에 따르면 2025년 1분기 용인시 처인구 땅값 상승률이 1.26%로 서울 강남구에 이어 전국 2위를 기록해 이미 시장에서 미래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분양 조건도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에게 유리합니다. 2단지 1804세대, 3단지 239세대로 총 2043세대가 공급되고 1단지 100% 완판으로 이미 시장 선호도가 입증된 검증된 단지입니다. 현재 빠른 마감 진행 중이며 반도체 관련 종사자들의 높은 관심과 회사 보유분 특별 혜택까지 제공되고 있습니다. 메가 클러스터 직주근접 입지, 대우건설 푸르지오 브랜드, 2043세대 대단지, 2028년 2월 입주, 회사 보유분 특별 혜택까지 이 모든 조건이 한 번에 모인 현장은 쉽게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이 궁금해할 분양가와 구체적 조건을 알려드릴게요. 59타입은 4억대 후반부터 시작하고 84타입은 5억대 후반부터 시작합니다. 2028년 2월 입주로 반도체 클러스터 본격 가동 시점과 맞물려 있고 회사 보유분 로얄 호실 안내로 좋은 조건의 세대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현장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째, 삼성전자 360조 원과 SK하이닉스 122조 원 총 480조 원 메가 클러스터 직주 근접이라는 입지적 프리미엄입니다. 차량 10분 거리 최적 접근성, 용인 경전철 기흥역 20분 연계, GTX 언호선 구성역 복합환승센터, 경강선 연장 등 완성된 교통망과 이마트, CGV, 처인구청, 경안천 수변공원 등 이미 구축된 생활 인프라까지 모두 갖춘 완성형 입지에 앞으로 반도체 특별법 시행과 각종 인프라 구축까지 더해져 미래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둘째, 대우건설 푸르지오 브랜드, 2개 단지 2043세대 메가 브랜드타운, 59타입 84타입 실수요 선호 평형, 그리너리 스튜디오, 피트니스 클럽, 골프클럽 등 리조트급 커뮤니티와 단지 옆 초등학교 부지, 용인중학교 혁신학교 등 교육 환경까지 실거주 만족도를 극대화하는 상품성입니다. 셋째, 4억대 후반부터 시작하는 합리적 분양가, 1단지 100% 완판 입증된 시장 선호도, 회사 보유분 특별 혜택 그리고 전국 땅값 상승률 2위 지역의 장기적 자산가치까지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에게 매력적인 조건입니다. 완벽 매칭까지 더해져 이번이 마지막으로 메가 클러스터 직주 근접을 잡을 수 있는 기회라는 점입니다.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는 단순한 신축 아파트가 아닙니다. 진짜 480조 원 메가 클러스터 직주 근접, 대우건설 푸르지오 브랜드, 합리적 분양가, 그리고 미래가치까지 모두 갖춘 용인 처인구의 마지막 메가급 줍줍입니다. 실거주와 투자를 모두 고려하는 분들에게 이번 분양은 사실상 마지막으로 반도체 메가 클러스터 직주 근접을 잡을 수 있는 기회임이 분명합니다. 현재 빠른 마감 진행 중이니 좋은 조건의 세대가 빠르게 소진되기 전에 현장 방문과 상담을 통해 조건을 꼼꼼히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반도체 관련 종사자들과 투자자들의 뜨거운 관심 속에서 회사 보유분 로얄호실 안내까지 받을 수 있는 지금이 바로 기회입니다. 알짜줍줍 채널에서는 매일 새로운 분양, 미분양, 선착순 계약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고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신뢰할 수 있는 정보와 성공적인 선택지를 꾸준히 전달드릴 테니 지금 바로 구독하시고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함께 선점해보세요.